안녕하세요. 좀비비 감독 배미리입니다. 이번 Indie-AniFest 경쟁 부분에 좀비비를 출품하게 되어 너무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좀비비는 자극적인 컨텐츠에 대한 경각심이 없는 좀비 유튜버의 이야기입니다. 세상에 하나뿐인 좀비가 개인 방송을 하며 사람들과 소통을 하는 이야기인데요. 처음엔 사람의 모습으로 사람들과 공감하는 컨텐츠를 하고 싶었지만 소통을 하면서 잘못된 이해와 판단으로 가장 자극적인 영상을 만들게 되는 한 좀비 유튜버의 채널을 보듯이 연출한 이야기입니다. 이번 Indie-AniFest에서 만나보시고 또 유튜브에서 좀비비를 검색하시면 좀비비 채널이 나옵니다. 영화와 채널을 같이 감상하시면 더욱 큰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재밌게 봐주시고요. Indie-AniFest에서 좀비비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